안녕하세요 여러분, 나영이에요. 오늘은 바로바로 여기요, 호두까기 인형이라는 책을 리뷰해보려고 왔습니다. 우선 이 호두까기 인형은 세계 명작 만화 컬렉션 중에 한 권으로 13권이네요. 호두까기 인형 그럼 보러 가실까요? 고고싱! 자, 우선은 이렇게 표지가 참 예쁘고요. 이렇게 많이, 자, 저는 이걸 다 봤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건데, 여러분들 제가 책상을 바꿨다고 했잖아요. 그래서 오해하시는 분 없길 바랍니다. 호두까기 인형은 제가 선물로 받은 책이에요. 그리고 호두까기 인형은 마리라는 여주인공이 호두까기 인형을 소중히 대하고, 그런 호두까기 인형은 밤마다 움직이는 그런 이야기가 반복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. 원작은 이 글을 쓴 사람은 에른스트 호프만이라는 사람이고요. 이 책을 만든 사람은 글 그림 노이정 님입니다. 그리고 명작 만화 컬렉션 중에는 엄청 많은 게 있어요. 엄청 많죠. 종류가 14권까지 있네요. 마리와 호두까기의 인형의 특별한 이야기. 마리가 메리 크리스마스 선물로 받은 호두까기 인형이 놀랍고도 신비한 비밀을 간직하고 있답니다. 마리는 과연 호두까기 인형의 마법은 풀 수 있을까요? 이런 내용이에요. <laughs> 여러분들, 그리고 앞으로는 이거 집에 있는 책을 리뷰할 예정이에요. 자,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부족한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럼 안녕. 안녕.